오늘 오후에는 비 소식도 있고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갑자기 생뚱맞게 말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여기서 끝내야 될 것 같아. 오지마. 자, 성훈아 온다. 집에 가야 되는데. 가까이 오지 마련. 나 무서워. 그래, 인사하는 거야? 안녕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! 오늘은 조금 늦게 저기 부사호 웅천교 고속도로 다리 위에서 낚시를 못하니까 밑에서 지금 낚시하러 왔는데 손바닥보다 작은 애가 하나 이 미드스트롤링에 나오긴 나왔는데 나 세상 이래 작은 거 처음 잡아본다. 처음 잡아봐. 그 작은 애가 먹겠다고 이걸 이지샤이너 3인치에. 참. 지금 사용하는 거는 UL대 32분의 1온스 지그헤드에 이지샤이너 3인치 달고 하고 있는데 미드 진짜 작은 거 쓰는데 작은 애들만 먹네. 와, 우와, 저 뭔데 저거? 괴물이다, 괴물. 뭐 하나가 먹이 사냥하고 지자리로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으로. 너무 많이 풀었나?
왔어. 어우 씨. 야스. 야, 이런 거밖에 없나? <laughs> 야, 그래도 사이즈 커졌다. 야, 역시. 야. 미드 스트롤링에 또 한 마리 나왔는데 이번엔 그래도 사이즈가 좀 커졌네. <laughs> 아, 웃겨. 봅시다. 야, 요만하다. 타이니만하다. 타이니. 거의 타이니만한 애인데 이빨 선 것 봐. 와, 이제 윗입술이 조금씩 빨개지고 있네. 이렇게 또 사이즈 한 마리 시작합니다. 야, 지금 사용하는 채비가 32분의 1온스 지그 헤드에 그 이지 샤이너 3인치 달고 미드스트롤링 하는데, 이게 추워지니까 아무래도 애들이 너무 큰 먹이보다는 좀 베이트 피시만한 크기의 애들을 먹을 것 같아서 요걸로 아침은 좀 해보려고 나왔는데 진짜 손바닥보다 작은 애들만 지금 자꾸 잡히네. 여기서 좀 해보자. 아, 장화를 신었으면 좀 더 편했을 것 같은데. 역시 홈그라운드인가? 역시 홈그라운드인가? 야, 이런 수초더미 때문에 걸리네. 다른 것보다 수초더미들 있잖아. 걔들이 지금 이게 원래 미드는 폴링을 좀 시켜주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 바닥이 너무 더러워서 안 되겠다 이거.
아, 라인 한번 감고 올 걸 그랬나? <laughs> 라인이 없다. 라인이 없어, 라인이. 어? 라인이 없다. 라인 한번 감고 왔었어야 되는데. 야스. 야스. 어이구. 어우. 오, 사이즈 점점 커지는데? 오케이. 자, 요렇게 해서 또 세 번째 <laughs> 배스. 세 번째 배스. 요번에도 미드 스트롤링으로.
역시 요즘은 좀 작은 먹이를 써야 되나 봐.
오! 아, 설마 돌이었나? 존나 큰 입질, 뭔가 로드 놓칠 정도로 통이었는데? 아, 진짜로 로드를 놓칠 정도의 통이었어. 그게 돌일 수도 있고, 큰 돌에 탁 걸려서 운 좋게 넘어온 케이스일 수도 있고. 야스!
왔어?
오케이.
아, 나이스.
오케이. 역시 맞았어, 입질. 야스. 와, 힘 세는 것 봐라. 째는 것 봐라, 이 새끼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역시 입질 맞았어. 입질 맞았어. 입질 맞았어. 아, 딱 2자 좀 넘겠다. 3자는, 3자 거의 턱걸이겠다. 3자 턱걸이. 아, 딱 입질 맞았어. 방금 이쪽을 지나오는데 입질을 한번 받았던 것 같은데 그대로 받아먹었어. 하, 깨끗하다. 아직 입술은 덜 빨개 얘는. 스피너베이트 한 마리 추가.
반대쪽.
아, 에스, 와스, 야스.
오, 나이스.
오케이. 오, 사이즈 좋아. 야스.
아, 사이즈.
우와.
맞다, 맞다.
우와. 우와. 받아 먹는 걸 봤어. 와. Yes, yes, yes. 오케이, 오케이. 올려줄게, 올려줄게. Yes. 와. 받아 먹는 거 봤어. 와. 차.
37?
거의 4자지 뭐. 방금은 이 새물이 나온 저 구간 있지. 저기서 딱 가져오면서 stop and go 한 번 딱 때렸거든. 감다가 스탑 딱 하고 딱 감는데 그 무는 게 딱 보였어, 우리 눈에. 와.
아, 나 이거
아, 느낌 좋았어.
오늘 집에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
사진 한 컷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 아, 4자 딱 3자 완전 턱걸이 빵 좋고. 얘는 아직 먹성이 너무 좋다. 이 배 봐라. 주먹보다 더 커.
빵이 되게 좋다.
와, 한 수 더. 스피너베이트 늦가을 배스. 깨끗하네. 와, 사이즈 얼마나 좋길래 안 나오는 거야? 우와. 야. 아, 나이스. 와, 사이즈 괜찮지? 맞지? 힘 좋지? 담배 버리고. 힘 좋지?
오케이!
아, 나이스. 성우야, 미안한데 형 이거 잠깐 <laughs> 로드 걸렸는데. 바닥에 있네. 보자. 자, 힘 좋지? 어때?
아, 기가 막힙니다.
힘 바짝 붙었지?
아, 씨, 손 아파.
일단 이걸로 멘트 한번 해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와, 4자 딱, 딱 초반대가,
아, 4자. 아, 프리 리그로 바닥을 긁는데 정말 미세하게 톡! 그래 기다려봤죠. 그랬더니 쭉 빨고 들어가더라고요. 아, 부사호 배스. 주둥이 정말 빨개요. 정말 빨갛습니다. 프리 리그로 첫 수.